일단 끄고 요거 일단 끄고 한번.
아니, 그거는 이건 하지 마시고 이건 끄지 마요.
예, 아, 예.
이것만 꺼도 돼요. Off.
아, 아,
예. 불 들어온지 보시고, 음, 불 들어왔고, 배터리 on, 예.
예. 요거 on,
On, key on,
키 on.
배터리 on, key on 하고, 일단 기본적으로 확인할 게 이 밸브가 이쪽이 지금 열린, 이제 우리 방식으로 작업 중지 상태란 말이에요.
네. 네. 이 중지 상태에, 예, 예.
예, 이게 돼 있는지 기본적으로 확인 한번 하고,
여기에 주, 지금 이제 중지, 요렇게 돼가 있으면은 이게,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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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게 해서 시동 한번 좀 걸어보세요.
예.
어. 시동 원터치, 원터치 시동. 그 다음에 알피엠을 밸브부터 닫아요. 아, 밸브부터 열어. 아니, 닫아야지. 예.
아침에 그 내 눈에는 안 보이네요.
예, 예.
알피엠 올려볼까요?
예, 올려봐, 알피엠 올려보세요. 단계별로 한번 올려봐, 단계별로. 한 번만. 예.
한번 더 해볼게요.
예, 예, 올려보세요. 엔진 소리가 조용하잖아.
예.
한 번 더. 잠깐만, 잠깐만. 올라오죠. 한 번 더 올려봐요. 올렸어. 알피엠 내리고. 알피엠부터 내려야지.
알피엠부터 내리고, 아,
그 다음에 시동 끄고. 한 번 원터치로.
아.
그러니까 당황
일단은 무조건 알피엠부터 내리고.
시동을 꺼야지.